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laughs> 자, 와. 하나 더 넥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더넥스트입니다.
<laughs> 하나금융그룹 하나더넥스트 모델 강호동입니다. 어, 제가 이제 하나더넥스트 모델인데 또 오늘 전문가분이 많이 계시니까 전문가분에게 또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더넥스트, 예, 무슨 뜻입니까?
현재의 시니어의 개념은 옛날처럼 칠십 세 이상의 어르신들만이 아닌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는 오십 대 이상의 베이비붐 세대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이렇게 시니어의 손님의 연령대가 낮아지면서 은퇴 후 기간도 길어지고 은퇴 준비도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하나더넥스트는 바로 이런 은퇴 이후의 단계를 준비하는 시니어분들에게 자산 분석, 은퇴 설계, 그리고 스마트한 상속 증여 계획까지 시니어 전문 매니저가 맞춤형으로 제안하는 하나금융그룹만의 솔루션입니다.
하나금융그룹만의 솔루션. 저도 이제 제 인생 이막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고민이 많고 또 제 친구 직장인분들도 벌써 은퇴한 친구들이 많거든요. 딱 지금 제 나이에 정말 딱 필요한 건데 은퇴 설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슬기로운 노후 생활을 위해 꼭 필요한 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국민연금은 십 년 이상 가입하고 수급 연령이 됐을 때 평생 받는 연금입니다.
음,
우리 강호동님도 국민연금 가입자인 거 알고 계시죠?
잘 알고 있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 노후 생활이 가능하다면 좋겠지만 안타깝게 대부분 그렇지 못하는데요. 따라서 노후준비 은퇴 소득 설계는 국민연금으로 기초를 다지고 퇴직금으로 기둥을 세우고 개인연금으로 지붕을 올리는 튼튼한 연금집을 지어야 합니다. 연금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더넥스트는 흩어진 연금 자산을 통합하고 노후 현금 흐름을 분석해 걱정 없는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어, 연금 자산을 모으고 분석해서 노후까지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하니까 일단 너무나도 하나더넥스트가 든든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노후 고민을 하다 보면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이것도 굉장히 사실 큰 고민이 되거든요. 그중에서도 이제 상속, 상속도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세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그 부분은 리빙 트러스트 전문가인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신탁에 대해서 들어보셨을까요?
예. 신탁이라고 하면 보통 부동산 신탁 믿고 맡기는 거잖아요.
오, 네. 오, 맞습니다. 역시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예.
어, 네.
뭐 그 정도는 아닙니다만, 예. 너무 좀, 예, 감사드립니다.
근데 보통 많이들 부동산을 관리하는 관리신탁이나 처분을 요청하는 처분신탁 등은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음.
그런데 요즘은 증여나 상속, 더 나아가서는 유산정의에 대한 부분까지 요즘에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때 이용하시는 것이 바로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제도입니다.
예. 유언을 대신해 주는 신탁입니까?
어, 예, 맞습니다. 별도의 유언장 작성 없이 단순히 계약만으로 상속 배분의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유언대용 신탁인데요.
예.
그러니까 위탁자, 즉 재산을 맡겨주시는 분과 수탁자인 금융회사 간의 계약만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지만 유언장보다 훨씬 정확하고 신속하게 상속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유언대용 신탁입니다. 그런데 사실 요즘에 이런 상속 배분의 기능 때문에 신탁을 선택을 하시는 것은 아니고요. 어, 신탁이라고 하는 것은 재산을 보호하는 플랫폼으로서의 기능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더넥스트에 오시게 되면 자산관리부터 노후 대비, 상속 문제, 증여 문제, 기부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당연합니다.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제도, 신탁이라는 플랫폼으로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진짜 그 하나더넥스트 모델이어서 드릴 말씀이 아니고 정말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솔루션이 정확하게 맞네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이제 걱정과 염려가 있다 보면 이제 공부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경제 공부를 하다 보면 기사에 패밀리 오피스라는 말이 지금 자주 보이거든요. 정확하게 패밀리 오피스가 뭡니까?
뭐라고 혹시 생각이 드셨나요? 아주 직관적으로.
예? 그 가족들이 일하는 곳.
가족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답입니다.
예? 맞습니다. 아, 갑자기 질문할 줄 몰랐습니다. 아, 한 방 먹었네요. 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어, 패밀리 오피스라는 거는 본인하고 가족의 자산, 가치를 보존하고 다음 세대로, 이 세대로 안전하게 이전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자산관리를 하게 되시면은 어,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에 봉착하게 되잖아요. 뭐 법률 문제도 있고 세무 문제도 있고, 예, 그런 것들을 저희 하나은행에 있는 경험 많은 전문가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최적의 길을 찾아드리는 곳입니다.
음. 그렇죠. 이야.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 주셨는데 가업승계 말씀 주셨잖아요.
예.
예, 저희 대표적인 사례가 가업승계입니다. 보통 가업을 갖고 계신 분들은 다음 이 세대로 넘기는 게 최대 고민사시잖아요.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기업 가치로 한 육백억 정도까지는 세금 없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 제도가 있어요.
네, 제도가 있습니다.
예.
근데 딱 들으시면 육백억이라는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해주면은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요건들이 굉장히 까다로운데 저희 하나 패밀리 오피스 센터에서는 이런 요건들을 면밀하게 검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놀라시겠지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저희가 그 서비스가 좀 추가가 돼서요. 가족과 함께하는 취미나 여가에 대한 정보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신박하네요.
네, 가족의 모든 일들을 관리해주는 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나더넥스트 우리 전문가분들 얘기를 나누면서 진짜 진심으로 오늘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상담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인생 이막 다음에 대해서 막연한 어떤 어떤 걱정과 염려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하나더넥스트를 만나게 되면서 진짜 내 시니어 라이프를 맡길 수 있는 힘이 되는 하나뿐인 내 편, 친구를 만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동시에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께서 이렇게 해서 노후까지 신경을 써주신다 그러니까 진짜 너무 믿음직스럽습니다.
하나더넥스트에 오시면 더 많은 전문가분들과 상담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시니어분들께서 많이 오셔서 상담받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저도 귀한 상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더넥스트 상속증여센터 박정국입니다. 자녀의 안정된 미래를 위해 참 고민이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더넥스트는 증여 문제도 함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가장 큰 부담이 되는 부분 중 하나가 자녀가 결혼 후에 살게 될 신혼집이잖아요. 자, 여기서 저희가 솔루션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인인 자녀에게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는 금액이 십 년에 오천입니다. 추가로 결혼으로 인한 공제를 일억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년 올해부터 신설된 규정인데요. 양가에서 각각 십 년에 오천만 원 증여받고 혼인공제 각각 일억, 일억, 토탈 삼억인 거죠. 혼인신고는 필수입니다. 혼인신고일 전후 이 년 이내 자금을 지원해주는 것만 공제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증여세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혹시 이 시기를 놓쳤다면 출산으로 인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손자, 손녀 출생일부터 이 년 이내에 일억 원을 증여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출산 공제는 별도로 제공되는 건 아니고요. 결혼, 출산 합해서 일억입니다. 자, 토탈 정리하면 신랑 십 년 이내에 증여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오천, 신부 오천, 그 다음 출산, 혼인공제 각각 일억, 토탈 삼억씩 증여받을 수 있습니다. 세금 없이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이죠. 이처럼 하나더넥스트는 다양한 상황에 적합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나더넥스트를 찾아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하나더넥스트 부동산 투자자문 최한석입니다. 부동산 임대소득으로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임대 관리나 처분 시기 등에 대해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으실 텐데요. 이를 위해 하나은행은 손님들을 대상으로 상업용 부동산을 관리, 운영하는 부동산 관리신탁 서비스를 이십 년 가까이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게 개인이 챙기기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하나은행 관리신탁은 전문업체와 함께 현장을 관리하고 은행이 직접 자금 관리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안심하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전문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췄다고 할 수 있죠. 매각 상담을 하면 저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매도자 우위시장이 올 때까지 이 년 정도 매각 타이밍을 미룰 것을 손님에게 추천합니다. 단기적인 회사의 이익을 생각하면 할 수 없는 말이죠. 하지만 저희는 손님에게 진심이에요. 손님의 상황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저희 하나은행의 부동산 전문가들이 단기 실적에 연연하지 않고 시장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와 가치 판단을 기준으로 손님에게 가장 유리한 전략을 제시합니다. 늘 손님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하나더 넥스트를 통해 부동산 관리도 체계적이고 튼튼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노태섭 피비팀장입니다. 오늘 들어보니 어떠셨나요? 저희 하나더넥스트 핵심은 행복인데요. 시니어 분께서 다른 걱정 없이 본업이나 취미생활에 좀 더 집중하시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하시도록 토탈 솔루션을 드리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시니어 세대의 내일이 기대되는 오늘을 최고의 전문가 하나더넥스트가 책임지겠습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하나의 솔루션, 하나더넥스트!